때는 4+4 회담에도 불구하고 여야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우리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선거구 획정을 위한 여야 지도부 협상이 끝내 결렬돼 선거구 획정 법정 시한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기가 찰 일입니다. 네 차례에 걸친 담판에서 여야 지도부는 기존의 입장만을 반복했을 뿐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밤을 새워 협상에 임해야 함에도 여야 지도부는 단 몇십 분만의 마지막 협상으로 끝장이 났습니다. 추가 회동마저 없다는 무책임한 발표는 과연 여야 지도부가 선거구 획정을 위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농어촌 지방 주권 지키기 여야 의원들은 농어민의 주권과 대표성을 지키기 위해 분투해 왔습니다. 농어민의 뜻을 받들어 다시 한번 여야 지도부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여야 지도부는 하루라도 조속히 선거구 획정 논의에 진정성을 갖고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여야 지도부는 농어촌과 지방의 지역 대표성 확보를 위한 선거구 획정 기준을 마련하고 농어촌 지방 특별선거구 도입을 즉각 수용하기 바랍니다. 농어민의 뜻과 민심을 귀담아 듣고 진정성 있는 자세로 협상에 임하기 바랍니다. 지역에서 농민들과 함께 소, 돼지, 닭똥이라도 들고 와서 던지고 싶은 심정입니다. 향후 정말 우리 농어촌과 지방의 의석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는 이런 잘못된 결정이 나온다면 그분들과 함께 극한의 투쟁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일이 안 오기를 저희들은 솔직히 바라고 있습니다.